Yeah.

Sure! Yeah. 다들 기분이 어떠신가요? 괜찮아요? <laughs> 자 가까이 가도 돼요? <웃음> <웃음> 아, 아 물을.. 아물 뿌릴 걸 그랬네 감사해요 네 오늘 제가 혼자서 이렇게 대학 축제를 <laughs> 처음 하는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첫 경험을 한양대에서 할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은 저의 첫 솔로 앨범에 라이치스라는 노래를 들려드렸고요. 사실 굉장히 기분 좋은 축제인데 그렇게 심각한 노래를 이제 준비를 안 했고요. 이제 좀 재밌게 노놀 준비 됐나요? NCT 노래 많이 알아요? 네. NCT 노래 좀 불러볼까요? 네. 오케이. 시작해요. 와 진짜 말이 안 되는 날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맞아. 오케이. Badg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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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o step, boom, boom, boom. Bad lay out, best of i c k i n from b o o b o o Feel this heat, full emoji. Base, badge, good on air. 난 지금, 멋있는 애들과 같은 기분이야. Loser, spend it. 여기 디자인과 몇명 있어요. 제가 TMI를 알려드리자면 저의 스타일리스트가 바로 여기 안산 한양대에 디자인과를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젠간 파이팅입니다. 네. 아, 네, 이제, 다음 곡은요, 좀, 기분 좋은 노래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아, 제 솔로 앨범 아, 나오는 노래인데, 부르기 전에, 아, 무슨 얘기 할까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첫 번째 게스트인가요? 제가 준비한 노래는 레인 쿠버라는 노래인데 음, 기분 좋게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겠고 어, 저희 다한 번쯤 중학생이었던 적이 있잖아요. 제 중학생 때 느꼈던 것들을 한번 가사 <laughs> 가사에 표현을 해봤는데 이쁘게 들어주세요. Let's go. I r u 그때 거기에서 하나 졸 거야 순수함이 웃음이 되어줘서 My v a n c o v e r 뒤에 있는 분들도 고마워요 <목소리도> 기다릴게 네 생각에 다올라서 v a n c o 방향대에 불러줘서 감사 <목소리도>

이번 인적으로 너무 잘, 잘, 잘 어울리는 것아서잘어울리나요 네! 제가 이제 진짜 마지막 한가이 남아있는데 아쉽죠? 하루가 하루가 9루가있루가하 있어요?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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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9년생 99년생 보다 어린 사람. 자야, 자야, 아, 아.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제가 <laughs> 1999라는 노래가 있는데 혹시 힘내, 힘내를 힘내 해본 사람 있어요? 자야, 힘내 제일 자신 있는 사람 손? 加来。 또이을수또을수있어요있을여있을수있을수있을수있남수분을수있을수있을수있을수있을이있을수있을수세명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띠 쓰신 분컴만 컴온 딱 이렇게 저까지 해서 더 넣으면 컴온 초록요 괜찮? 감사합니다 <웃음> 진짜 기대해 볼게요 저도 한양대 여러분들의 기운을 좀 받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아, 저... NCT 마크 같아 그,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유학번 미디어학과에 재학중인 나은이라고 합니다 휴일 아! 진짜 잘 아시나요? 아, 진짜요? 어, 릴스까지 찍어주셨다고 는데 네, 릴스 보신 분 있어요? 오케이. 어, 봤어요? 네, 오늘 잠깐 한번 같이 그 어떤 버전 하셨어요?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면 이거까지 있는 버전이세요? 아, 그래. Okay. <laughs> 어, 일단. 춤이... 어, 다른 분들은 안 올라오시나? 안올라와요 아, 아, 아. 야, 여기 뛰어, 뛰어! 오케이 okay. 어떻게 해? 저희 찍어, 찍어, 그러면 진짜 죄송하지만 진짜, 진짜 왜... 아 이, 이름이, 제, 한 번만 다시 얘기해 나은 나은이요? 나은 씨 <laughs> 아, 그냥 아, 진짜, 나은 씨 단둘이서 같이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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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 아, 아 어려운 거잘 찍어. 같아서 저희 혹시 노래 한번 틀어 봐줄 수 있어요? <laughs> 아, 아, 자한번 맞춰보고 갈게요 9 9 9천 n 백 n 십 n 다시 느껴봐 잘한다 <웃음> 잘한다 <웃음> 네 저희 음악 한 번만 주세요 따라 불러주세요 오케이 뮤직 리스크 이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안내해 주시는 분 한번... 어. 감사합니다. <웃음> 어, <웃음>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늘고, 늘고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즐겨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올라올 때 여러분 불러주실 거죠?